안녕하십니까. Pyongyangmansa 김길선입니다. 양영일 사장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또 나왔습니다.
예, 오늘은 좀 독특한 주제를 해보자고 합니다. 일상에서, 우리 일상에서 북한과 대한민국의 차이점, 일상에서 느끼는 것. 늘 느끼던 문제들인데 이걸 한번 해서 남북의 체제가 어떻게 되어 있는가를 한번 밝혀보려고 합니다. 첫째는 북한에는 똑똑한 사람들이 너무 모조리인 채 해서 똑똑하면 죽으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저 체제가 저렇게 고인물로 돼버린 거고, 대한민국은 암만 말해봐도 이 사람의 논의가 상식적이지도 않고 원리적이지도 않고 이런 사람들이 너무 똑똑한 척해서 골이 아파.
<laughs> 그래요, 맞아.
그거 못 느꼈어요? 예, 물론 일각입니다. 예, 이 종편이랑 뭐랑 나오는 분들하고도 내 소위 박사요 뭐요 많이 부딪혀봤거든. 그거 볼 때는 막 진심으로 우려감이 오거든. 야, 저 사람이 어떻게 북한 문제에 국한시킵니다. 저런 놈 어처구니 없고 상식도 없고 모조리 같은 소리 할까. 당당해. 우리말을 인정하려고도 안 해. 문제는 소위 배웠다는 식자들 속에서 평생 배우겠는지 모르겠지만 철들자 노망 같은 사람들 있지. 그런 사람들이 잘난 척하는 게 많아서 더 분기충천하게 만들어놔. 듣는 사람들로 하여금.
<laughs> 그래.
그렇잖아. 그런 사람 난 솔직히 말하면 대한민국 정착 전 과정을 만났거든. 내 아이 좁은 인간관계를 놓고 볼 땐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
그 우리를 가르치려고 들어. 응.
그러면 사회가 망가지지.
망가지. 근데 이게 북한은 정말 물리계가 말짱하고 리치가 뻔한 사람들이 많은데 모조린 최하고 살아. 김일성 족속의 독재가 너무 솔솔 부르니까. 김족속에는 똑똑하면 안 되니까.
그 북한은
응.
그 건립 자체가 그 머저리 같은 사람이 건립을 해놨잖아.
맞아. 김일성이.
예. 그 머저리 같은 그 김일성이가 국가를 만들어 놨으니까 그 김일성의 통치 방법이 뭐요? 어? 그 머저리들만 골라야 자기 통치하기 좋으니까 그런 사람들을 고르는 거. 똑똑한 사람들은 그놈 독재에 눌려서 다 머저리가 된 거지.
그럼 김일성 같은 무식하고 모조리 야망만 있는 게 정상이 돼버리고 그 반대편의 똑똑한 사람들은 비정상이 돼버린 체제거든.
머저리가 그럼 그래. 응.
김일성은 소련이 아참하고 중국이 아참해서 그 자리를 꿰찼거든. 그러니까 아참할 줄 모르고 똑똑한 사람들은 북한에서는 죽어야 된다는 걸 알기 때문에 모조리 흉내를 내거든.
저리가 저리가 그래.
똑똑한 채 하다 죽은 놈이 얼마나 많어.
죽은 기득권이.
그래. 북한에서 살아남는 유일한 방법이 뭔지 알아요? 말 안 하는가. 모조리인 척, 못 알아듣는 척.
척 못 알아듣는 척.
이게 살아남는 방법이에요.
그렇게 움츠러들어서 김일성 족속이 북치고 장구치고 복마전 마음껏 벌리는 사이로 고인물 같은 데로 갔고, 동생은 그런 거 못 느꼈나?
나는 뭐 일반 백성이니까 그런 높은 사람들 접해보질 못했잖아요. 그 일반 사람들하고 뭐 대화하는 거지 뭐.
일반에서는 불편함이 없지.
예.
근데 이거 정치적 문제 갖고 대북 문제 갖고 딱 논쟁 붙으면 이거 뼈저리게 느끼게 되거든.
없지.
근데 내가 봤던 그런 사람들이 통일부 장관도 되고 그 국가 그 청와대 어떤 걸로 들어가고 이럴 때는 진심으로 걱정스럽거든. 이건 순전히 제 개인적인 견해인데 계속 줄기차게 무슨 소리인지 못 알아듣는 거 냈다 떠드니까 출세 납디다 대한민국에서는.
이건 뭐 시청자분들이 판단을 해야 돼.
북한 문제와 관련해서만 우리가 말하는 겁니다.
판단을 해야 돼요. 이 사람들이 지금 평화 정책을 하잖아요. 응? 평화 정책을 하는데 평화가 어디서부터 나와요? 평화는 그 튼튼한 그 안보 체제에서 나오거든요.
오늘날 소중한 자유민주주의라는 가치하고 그 정치적 명분하고 두 번째는 힘의 논리가 바로 안보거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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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평화를 유지할 수 있는 근본적인 뿌리인데 이 사람들은 그거는 뒷전에 놓고 평화지상주의적으로 나오거든. 근데 이제 신뢰를 들어서도 평화라는 건 누가 힘이 센 사람이 평화를 주장해야 그 평화가 유지되거든요.
그렇지.
이 조폭들 간의 싸움에도 그래요. 비슷비슷하게 하면 싸움이 나요. 예?
그렇지, 그렇지.
비슷비슷하게 하면 싸움이 나고 어느 한편이 세게 되면 세면 평화가 유지되는 거예요.
어느 한쪽이 세면.
세상 논리는 그렇게 되어 있어요.
세상 논리는 인간의 본성으로부터 출발한 국가 체제, 정치 논리 다 그렇게 돼 있거든.
예. 예.
이 내가 대한민국에서 보수 정권도 겪어보고 진보 정권도 겪어봤는데 보수 정권이 올라서면 김일성 족속이 덮어놓고 회담이고 뭐고 안 하려고 해.
예. 왜 해당
해야 자기네가 손해고 보수의 이념을 이길 수가 없으니까.
손해니까. 진짜 없어요. 예.
근데 민주정권만 올라앉으면 추파를 던져.
예.
그렇게 하고 우롱을 해.
단적인 신뢰를 들어서요. 지금 우리 안보가 뒷전에 났기 때문에 북한 아들이 감히 우리 그 수백억이 들어간 그 개성공단에 있는 그 뭐야 그거를 폭파해버렸잖아.
연락사무소. 응.
이건 만만하게 봐서인단 말이야.
그렇지.
예? 우리가 세면 그걸 감히 그걸 할 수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평화가 깨졌단 말이에요.
없지. 예.
예? 그 자체는 예, 예.
전혀 있게 안 돼 한다는 거예요, 대한민국을.
그 자체는 평화가 깨졌다는 소리 아니에요. 그걸 날려버렸을 때는.
그렇지. 그건 분명히 더 호전적이고 도전적인 거죠.
예. 저긴, 예. 근데 다시 내가 또 평화를 구걸한다? 이건 상식적으로도 말이 안 맞는 소리지.
그건 맞아요. 우리가 뭐 대한민국 내에서는 잘 몰라도 대북 문제에 한해서는 살다 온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안타깝게 말한다는 것.
아니, 대북 문제를 둘째치고 그 외교 관계라는 건 다 힘이 논리거든요.
그렇지. 이해관계와 그걸 받침하는 힘이 논리거든.
힘이 논리거든요. 평화는 어쨌든 힘이 센 사람이 평화를 지키게 돼 있어요.
맞아. 어쨌든 북한은 너무 똑똑한 사람들이 모조린 채 하고 스스로 노예가 됨으로써 나라가 저렇게 되고, 대한민국은 별지도 않는 사람이 너무 똑똑한 척 해가지고 또 그걸로 그치면 좋겠는데 자꾸 위로 올라가더라고요.
착해서. <laughs>
그래서 정치가 불안불안한 거. 이게 차이점인 것 같아.
그래.
그럼 두 번째가 뭔지 알아?
뭐야?
북한은 국가가 모든 정보, 대내외적인 정보를 철저히 컨트롤하거든.
그래.
수령과 노동당과 독재기관이. 그러니까 정보가 주민들이 없어. 정보가 너무 없다니까 유언비어만 난무해.
<laughs> 그렇지.
근데 대한민국은 정보가 너무 많아. TV만 켜면 뭐 10개 넘는 채널이 계속 뉴스를 통해서 정보를 다 알려주고 있거든. 그러다 보니까 그걸 듣고 항상 머리가 움직여야 돼. 아, 이게 확인하고 찾아다니고 내가 이게 어느 게 옳거니 그렇거니 판단을 자체로 내려야 돼.
네, 그렇지.
그러니까 이 머리를 좀 써야 돼, 대한민국은. 근데 북한은 정보가 아예 없지.
머리 쓸 게 없지, 거기는.
일방적으로 주입하는 것 외에는.
네.
그러니까 유언비어만 계속 도는 거야. 근데 이게 그 선에서 멈추면 좋겠는데 유언비어가 북한 내부 정보 해가지고 있지. 북한 평양 정보 해가지고 대한민국까지 흘러나오는 거예요. 김정은이를 몇 번 죽였어 지금.
<laughs> 그래. 그래, 맞아.
현송월이 두 번인가 죽였어. 채령에도 한 번 죽였어.
아니, 체력에도 몇 번 죽인 것 같은데, 지금.
몇 번 죽였지.
<laughs> 그래요.
그러니까 유언비어가 많은데 이게 여기에 대해서 대한민국의 모든 그 북한 관련 정보를 취급하는 측에서의 선이 없는 것 같아. 그러니까 최근에 북한하고 전화 통화한 사람이 야, 너희 북한이 어떻니? 하고 물어보니까 그 짝에서 뭐라고 하는지 그 여기서 정세를 대주면 거기서 돈을 준다며 이런 말이 나오더라고. <laughs> 북한 해산에서. 그러니까 그런 유언비어를 정보를 합치고 돈을 지불하다 나니까 북한 주민들이 그 어떤 이게 개발도 막혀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 소리나 하고 <laughs> 얘기하게 되면 돈을 주니까.
돈을 주다나니까
근데 돈을 주는 사람도 참 황당하지. 그 정보를 확인 작업 안 하고 주나?
뭐 쟤네는 했다고 북한의 극비공개 어젯밤 12시 일하고 이렇게 계속 나오는데 그런 면에서부터 김정은이를 몇 번 죽인 것만 봐도 그게 얼마나 호황한 정부인지 알만하잖아. 걔가 뭘 알는지 북한 평민이 어떻게 알아?
아마 이제 그걸 알아야 됩니다. 우리 시청자분들이.
응, 응,
북한의 그 김씨 일가에 대해서 있는 정보는요. 그 2인자, 지금의 뭐 여기 사람들이 말하는 2인자, 저영훈이도 몰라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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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몰라. 절대 모른다고.
예.
알게 돼 있질 않습니다.
알게, 그 아는 순간에 그놈의 목이 날아가요.
예, 거기에 특별한 비서실을 따로 두고 다 움직이는데 이 사람들은 때려 죽여도 변제를 안 할 자들만 딱 그려놨거든.
예.
그 외부와의 연계가 전혀 없어. 그 팀에 들어간 사람들은 해외여행 출장 전혀 없거든. 원천적으로 객관적으로도 차단하고 개인적으로 북한 내에서도 차단된 무리거든.
실례하자면 김일성이 그 죽기 전에 북한 일반 사람들이 저 막 김일성의 그 심장
응. 심근경색. 응.
심근경색 있는 걸 북한 사람들은 누구도 몰랐거든.
누구도 몰랐지.
예.
만수무강하고 건강하다 그랬는데.
예. 근데 갑자기 전화 받다가 자빠졌잖아.
응.
담당 주치의는 알았겠지. 근데 그 사람들은 입을 보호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김일성 족속에 대해서는 그 이인자, 북한에서는 체제 자체가 이인자도 모르게 돼 있어요.
응. 그렇지. 이인자도 다 비공식적인 팀이 알지.
자기가 예, 보고 판단해서 생각을 해야지 말을 발설을 못 하거든.
응.
근데 그건 알 수 있는 방법은 지금 최첨단 그거기 때문에 사람 숨소리까지 듣는다 하잖아. 무슨 발전된 정보기관에서는.
응. 아, 참.
그런 과학적인 정보 외에는 북한에서 흘러나오는 정보는
그것까지 차단하자고 북한의 당중앙위원회 딱 울타리 하나 사이주고 아파트 단지 한 줄을 사이에 두고 있는 게 러시아 대사관이거든. 구소련 대사관. 이 안테나 탑이 얼마나 높은지 몰라. 우리 근방에서 살았으니까. 김일성이가 김정일이가 소련 대사관을 저 주변에다 내몰겠다고 별바락 다 총리 못 내보냈어. 그리고 그 언덕 하나 넘어서 인민군 이 사이오 그 문화회관 그 맞은편에 또 중국 대사관이 있거든. 여기서 제일 먼저 알아. 안테나고 뭐 이것 때문에. 북한 주민들은 아예 몰랐지.
모르지.
그러니까 이런 거 북한은 정보가 없다니까 유언비어가 가득 산생되고 그게 또 대한민국에 들어와가지고 탈북 어떤 그 채널을 통해서 저 태평양 건너 CNA까지 갔다가 또 CNA에서 정확한 정보입니다. 또 대한민국에 들어오고 진짜라고 했지 악순환이 도는 거예요.
이게 문제요.
그런 건 그게 문제예요.
응, 뭐.
시청자분들이 갈라서 판단해야 돼요.
응, 그래. 북한의 내부터,
그래서 우리가 우리 누님하고 나하고는 의무가 뭐냐면 북한 사회에 대해서 정확히
시스템을 정확히 알려주는 거예요.
정확히 알려주는 거예요.
응.
이거 제가 판단하라고요.
그거를 게을리하기 때문에 그런 오버들이 나오는 거예요.
하기 때문에 그래, 오버가
돈은 돈대로 퍼주고 북한에다가. <laughs> 웃긴다 진짜.
정확하게 김일성의 김정일 은의 일가에 대해서 비밀은 그 2인자도 몰라요.
정은 몰라. 무조건 모릅니다.
시스템, 북한 시스템에서 그건 알 수가 없어요.
예. 그렇다고 아예 모르는 것도 아닙니다. 그거는 북한이 공식적으로 나온 그 모든 단편적인 자료들의 디자인만 봐도 이 새끼가 살아있는지 죽었는지는 순간에 답이 나온다니까.
지금 그래.
암만 돼서는 몰라 걔들은. 게으르다 그 소리입니다. 티가감 김정은이 죽었다고 떠드는 그 한측은 자성해야 될 것 같아요. 이런 거 보면 내 말은 그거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시스템을 정확하게 알려줘서 시청자분들이 판단을 해야 됩니다.
응, 그걸 알려주는 거요.
판단을.
그렇지. 그래서 Pyongyangmansa는 이렇게 느리지만은 소가 덜 갈듯이 나갑니다. 세 번째가 뭔지 알아?
뭐예요?
내가 대한민국에 와서 이거는 내가 이 삶에서 느끼는 거거든. 북한은 전반적인 식량난, 너무 음식 같지도 않은 거 먹고 위생 상태가 나쁘니까 북한은 통체적으로 너무 못 먹어서 앓는 사람이 많거든.
그렇지. 내가 잘할 점만 해도요.
응.
나도 수두 앓고 홍역 앓고 다 알았어요.
다 알잖아. 굶주림으로 인한 병이요.
예.
거의 다 죽거나.
예. 그게 우선 첫째 영양이 부실하고 그 다음에 위생 상태가 안 좋기 때문에 이런 몹쓸 그 잡질병들이 많이 생기는 거예요.
응. 위생 상태가 나쁘고. 아, 얼마나 많어.
예.
질병이 얼마나 많어.
그 시기가 되게 되면 또 그게 또 돌고 또 돌고 그 2조 시기 때부터 돌던 질병이 북한은 70년 동안 계속 돌고 도는 거예요.
응. 시즌 때마다 그 병은 전혀 스쳐 지나가는 법 없이 북한을 돕니다.
이거 말하기가 참 창피해.
창피하지. 근데 대한민국에 오니까 이건 너무 못 먹을 게 많고 너무 잘 먹어서 그런지 아프단 사람이 많어.
우선 첫째 북한에서 상류 계층이 걸리는 병이 뭐예요?
응.
당뇨병 아니야.
당뇨, 고혈압,
예. 예. 그 새끼들 당뇨 고혈압은 잘 처먹는 새끼들이 간부병이지.
응, 간부병이라고 그러잖아. 그래서. 응.
예? 백성은 그 당뇨병 그 고혈압 앓는 사람이 없어요.
당뇨병을 부러워할 지경입니다.
그래 부러워하지.
<laughs> 간부병이라고.
예.
응.
그리고 그 남한은 평백성들이 당뇨병, 고혈압에 앓는단 말이야.
응, 맞아, 맞아. 고지혈증이야, 또, 그죠.
고지혈증. 예.
응.
이거 다 잘 먹어서 그래요.
이게 미디어에서도 알리거든.
예.
북한은 아무 채널 틀어놔도 건강 관련 프로그램이 극소수고 간간히 한 번씩 나오고.
그건 북한에서 그 TV 방송에 내보내는 건 김일성이 내보내라 그래서 내보내는 프로그램이에요.
내보내는 거. 근데 요새는 어떻게 되면 뭔지 뭐 종편에 뭐 틀기만 하면 건강 프로그램이 나와. 이건 먹는 게 거의 약 수준이요. 여기는 뭐가 많고 여기는 뭐가 많고 이렇게.
그래.
이 대한민국은 너무 먹을 게 풍부하고 다 이래서 앓는 사람이 많은 것 같아 보이고, 북한은 너무 못 먹어서 고로 인한 병, 그게 만연되어 있는 게 북한이거든.
그 체제가 끝나지 않은 이상 그 질병은 계속 돌고 돌아요.
이 세 가지만 놓고 봐도 북한 체제의 본질, 자유 대한민국 체제의 본질이 딱 알게 돼 있거든. 여러분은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이 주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